논문에서 찾은 유방암 전이 늦추는 가장 강력한 방법. 유방암 전이를 늦추는 것과 관련된 논문 수백 편. 그 중에 가장 쉽고 근거 수준이 높은 것을 골라서 알려드릴게요.
건강 질문. 그럼 AI.
전 세계 사만 오천 명 이상의 암 전문가들로 구성된 미국 임상종양학회에서는 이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. 바로 숨이 차서 대화가 어려운 수준의 고강도 운동입니다. 달리기, 수영, 등산 같은 거요. 이 운동들은 우리 몸을 암세포가 살기 매우 힘든 적대적인 환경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. 고강도 운동은 유방암 전이 위험을 약 사십 퍼센트까지 감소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. 고강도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을 폭발적으로 분비시키고, 이 호르몬들은 마치 잠자던 병사를 깨우는 것처럼 엔케이세포를 혈관으로 뛰쳐나오게 만듭니다. 뛰쳐나와 온몸을 순찰하면서 떠돌아다니는 엔케이세포는 암세포를 발견하고 제거합니다. 혹 전이를 막을 수 있는 음식을 논문 근거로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그럼 에이아이에게 물어보세요. 국내외 의학 사백만 편 논문을 습득한 그럼 에이아이가 무료로 건강상담 해드리겠습니다. 건강 질문, 그럼 질문을 시작해볼까요?